오늘은 12월 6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의 말씀은요, 결과는 뻔해요입니다. 아모스 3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아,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하신 말씀을 들어라. 주께서 이집트에서 인도해내신 백성 모두에게 하신 말씀을 들어라. 나는 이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서 오직 너희만을 알았다. 그러므로 너희가 행한 모든 죄대로 너희를 심판하겠다. 서로 약속도 하지 않고 어떻게 두 사람을 같이 갈 수 있겠느냐. 숲속의 사자가 먹이를 잡지 않고서야 어찌 울고 있겠느냐. 젊은 사자가 잡은 것도 없이 어찌 굴에서 소리를 지르겠느냐. 어찌 새가 미끼도 없는 덫에 걸리겠느냐. 아무것도 걸린 것이 없는데 어찌 덫이 튀어오르며 다치겠느냐. 나팔을 불어 경고하는데 어찌 백성이 두려워 떨지 않겠느냐. 말씀을 이해해요. 친구와 약속을 정하면 곧 만나게 되어요. 배고픈 사자가 먹이를 잡으면 울부짖어요. 새가 덫을 건드리면 덫이 튀어올라요. 이처럼 어떤 일이 일어날 때 그 결과가 뻔히 보일 때가 있어요. 하나님은 예언자를 통해 이스라엘이 계속 죄를 지으면 벌을 내리겠다고 미리 경고하셨어요. 여러 번 경고했는데도 바뀌지 않으면 그 결과는 뻔하다고 알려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예고 없이 벌을 주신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벌을 받을 때 핑계를 댈 수 없었어요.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담긴 경고를 가볍게 여기지 말아야 해요. 기도하고 실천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